예, 미중 무역협상 1단계 협상이 좀 타결됐다 봐야 되는데 이 의미를 오늘 좀 정리해 주시기로 하셨죠. 합의안만 확정이 됐다.
네, 그렇죠. 합의안만 확정이 됐고 그 문서화하는 작업이 중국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농산물을 수입을 하는 2년 동안에 걸쳐서 최소한 320억 달러만큼을 추가로 더 사준다. 연간으로 따지면 160억 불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미국 농산품을 사서 그걸 1년 내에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거냐. 미국이 판정승을 했거나 역전을 해서 막말로 얘기하면 정말 KO 승까지도 거뒀다.
안녕하세요. 선대인 경제연구소 선대인 소장입니다. 경제 이슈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옆에는 한결같이
안녕하십니까? 이종우입니다.
미중 무역협상 어쨌거나 1단계 협상이 좀 타결됐다 봐야 되는데 이 의미를 오늘 좀 정리해 주시기로 하셨죠.
그 서명은 안 이루어진 것 같고요. 서명은 1월 초 정도가 돼야 될 것 같다.
합의안만 확정이 됐다.
네, 그렇죠. 합의안만 확정이 됐고 합의안을 문서화하는 작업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문서화하는 작업이 중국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문서를 만들어서 그거를 미국으로 보내고 미국에서 다시 그걸 또 검토해서 오케이, 서로 간의 합의가 맞다라고 하게 되면 문서가 확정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미국과 그 중국이 서로 만나든지 어떻게 해서 합의 서명을 하게 되면 이제 마무리가 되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근데 어찌 보면 그만큼 사실 막탄까지 계속 이제 서로 밀고 당기기를 했다라는 어떤 증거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그동안에 이제 미국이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나눠서 관세를 이제 부과하는 그런 작업에 들어갔었거든요. 제일 먼저 했던 것이 이제 2,500억 달러 정도. 이거는 25% 관세를 매겼는데 그거는 그대로 유지하는 형태로서 갔고요. 두 번째는 이제 1,200억 달러 정도에 대해서 관세를 매겼는데 두 번째 관세 매긴 거는 15%였습니다. 그거를 절반으로 깎아서 7.5. 미국이 미국 한 거는 농산물을 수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2년 동안에 걸쳐서 최소한 320억 달러만큼을 추가로 더 사준다. 이게 이제 그거니까 가장 가시적으로 나온 성과는 이 두 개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320억 불을 더 사주기는 하는데 이게 워낙 액수가 많다 보니까 이런 얘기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중국에서 320억 불만큼의, 그러니까 연간으로 따지면 160억 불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네.
그만큼을 추가로 미국 농산품을 사서 그걸 1년 내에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거냐. 이런 이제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어떻게 보게 되면 중국이 양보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다른 부분들로서 얘기 많이 되는 게 지식재산권, 그다음에 또 뭐 금융서비스 어떻게 할 거냐, 환율 조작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것들이었는데 중국에서 브리핑을 하면서 그런 방안들이 거론됐다라는 것만 얘기를 했고 어떤 내용인지 하는 것들은 뭐 전혀 얘기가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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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구체적인 내용이 없어서.
예, 그러니까 아마 이거는 그냥 서로 간에 정치적인 선언 정도로서 계속 얘기를 하는 정도에 그치지 않았냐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2차, 3차 이렇게 넘어가면서 거기에 대해서 아마 얘기를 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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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요렇게 나온 거를 가지고 이제 승패를 많이 갈랐습니다.
네.
제일 처음에 이 1차 타결이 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해서 알려지기 시작했냐면 10월 달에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를 통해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그때 시간이 지나면서 뭐 1mm 앞으로 다가왔다 뭐 이러면서 이제 계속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 트위터가 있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중국이 절대적으로 우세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제 원래 제일 처음에 얘기할 때는 그 중국이 미국의 힘을 못 이기니 그냥 적당한 수준에서 들어주고 끝날 거다라고 했었는데 중국이 의외로 굉장히 세게 나오는 바람에 미국도 난항을 거듭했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네. 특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어쨌거나 대선 일정을 고려했을 때 뭐 어떤 식으로든 합의를 이룰 수밖에 없다. 뭐 그렇기 때문에 결국 중국이 저렇게 세게 나오면 미국이 충분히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결국 좀 합의를 해야 되는 것 아니냐 추측이 좀 있었던 거죠.
예, 그랬는데 결과적으로 나온 거 보면 대체적인 판단은 미국이 판정승을 했거나 역전을 해서 아니면 막말로 얘기하면 정말 KO 승까지도 거뒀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한 거죠.
네. 네. KO승까지.
예.
네. 그럼 중국이 KO 패를 했다는 건데 그 정도까지라고 평가할 수 있을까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중국이 주는 거는 이건 현실적으로 다 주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돈을 투입해 가지고 농산물을 사주고 하는 거니까 이건 현찰이 이제 나간 거고, 대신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걸었던 거를 조금씩 후퇴해 준 거니까 그냥 어음 한 장 준 거고, 거기에다 또 어떤 것까지 하냐면 분기별로 시행되는 것들을 확인을 해서 제대로 다 되지 않았다라고 하면 거꾸로 가겠다라는 것까지 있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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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가겠다.
예, 그렇죠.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미국의 농산물을 순차적으로 해서 한 분기에 50몇억 달러만큼 더 샀다라고 했는데, 이게 점검을 했더니 그게 아닌 것 같아라고 해서 거꾸로 가면 그럼 50억 달러만큼 너희 갖고 가 이렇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게 되니까 이제 나온 얘기가 뭐냐면 현찰 주고 어음 받은 것 같다.
야, 그런 거 보면 참 트럼프의 협상 기술이라는 게 사실 제가 볼 때 뭐 좋은 협상가인가 뭐 왜냐하면 협상이라는 게 꼭 상대방을 죽여야 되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윈윈하는 구조를 만드는 것도 사실 되게 중요한데 트럼프는 어쨌거나 자기의 어떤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죽이거나 상대방의 어떤 몫을 최소화하는, 그래서 뭐 아예 파토를 내는 그런 경우도 종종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어찌 보면 유능한 협상가인 것처럼 보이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터프해서 또 일을 그르칠 경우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결국은 어쨌거나 통했다.
예, 그렇죠. 예.
협상가 기질이 통했다 이렇게 좀 볼 수도 있는 것 같고, 화웨이 제재도 전혀 안 풀어줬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사실 뭐 화웨이는 어찌 보면 중국과 미국의 자존심이 걸려있는 좀 기업이기도 하잖아요.
예.
이른바 5G 통신 장비 시장과도 맞물려 있고, 거기서 주도권을 이제 행사하는 문제하고도 맞물려 있고, 이제 안보를 매개로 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화웨이가 결국 비상장 상태인데 저게 중국 공산당 간부들이 뒤에 다 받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계속하고 있는 건데, 중국은 한편으로는 화웨이 제재 좀 풀어달라 이런 요구를 계속 했었는데 그것도 전혀 <laughs> 거론이 안 됐더라고요.
예. 예. 거론이 안 됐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는 기본적으로 봤을 때에 아직까지는 이제 중국이 미국에 비해서는 힘이 약하다라고 하는 것을 협상을 계속하면서 이제 터득을 할 수밖에 없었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주변의 환경이 따라주지를 않는 형태가 됐죠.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전략을 썼냐면 제일 처음에 미국은 일괄 타결이었습니다.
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차적인 타결의 형태인데 이 부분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면 중국의 순차적인 타결이 쪽으로 갔다라고 볼 수가 있죠.
네. 네.
근데 중국이 그 순차적인 타결을 하면서 또 하나 원했던 건 뭐냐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1대1로 붙자라는 거였고 중국은 1대1로 붙으면 우리가 안 되기 때문에 1대 다로 붙자. 우리 안으로서 이제 이렇게 진영을 끌어들여 가지고 미국하고 같이 대항하자라는 거였는데 진영, 예, 그렇죠.
네. 미국에 수출하는 나라들 같이.
그런데 진영으로 끌어들이는 거에 실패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네.
진영으로 왜 끌어들이느냐 하면 이게 뭐 이제 뭐 관세가 얼만큼 되고 그 다음에 뭐 그 농산물을 얼마나 사주고 뭐 하고 이런 것들은 1차전 정도고요.
네.
가장 본 게임은 뭐냐면 중국이 기술력을 계속해서 키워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그 기술력을 키우는 데서 제일 중요한 나라가 어디냐면 원래는 이제 미국을 봤던 거죠.
네.
미국에서 기술도 수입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이제 흔들리는 형태가 되면 그 다음 주자로서 선택할 수 있는 게 유럽에 있는 독일이나 아주 가까이에 있는 일본이나 한국이나 이런 쪽을 이제 파트너로 해가지고 그거를 돌파해 나가게 되면 미국하고의 협상력이 굉장히 세게 생길 수 있는 부분인데 이제 그런 쪽을 포섭하지 못하게 되면 그러면 그만큼 중국의 협상력이나 이런 것들은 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네.
그 부분들에서 돌파구를 만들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 중국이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가 됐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뭐 한국이나 일본은 뭐 사실 미국 눈치 많이 보는 나라잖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중국이 이제 기술적으로 이렇게 부상하는 것도 경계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사실 중국 편에 쉽게 가붙기도 쉽지 않죠. 그러니까 미국이 관세 장벽을 높이면서 뭐 그런 건 같은 수출하는 나라 입장에서 보면 부담이 되긴 하지만 중국에 붙을 수도 없는 사실 뭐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긴 합니다.
예. 예, 그렇죠.
네.
일단은 아무튼 1차전은 이렇게 끝이 나는 거고요. 이게 아마 적게 보는 사람은 3차전까지, 많이 보는 사람은 4차전까지 계속 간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도 3차전 뭐 이렇게까지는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2차전서부터는 지금 제껴놨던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지고 할 수밖에 없거든요. 지식재산권을 비롯해서 뭐 금융시장 개방 어떻게 할 건지, 위안화는 또 어떻게 할 건지, 그 다음에 우리가 좀 전에 얘기했던 기술 이전 문제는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이제 본 게임이다라고 봐야 될 거고, 이게 보다 더 어려운 형태가 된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1차전을 통해서 전체 과정에서 한 발 정도 뛰었다라고 봐야 되고, 앞으로 누가 더 패권을 갖고 갈 거냐 하는 이제 부분인데, 그 트럼프 대통령은 일단 승기를 잡았다라고 본인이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1차 타결이 됐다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 어떤 거냐면 곧바로 시작하자, 2, 3차. 이렇게 해서 이제 나가자라는 거고요. 중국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더 이상 얘기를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열을 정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그 중국도 그동안에 이 무역 분쟁을 하면서 내부에 있는 중국인들한테도 굉장히 많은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힘이 있고 뭐 이렇게 하는 거를 가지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중국 정부가 얘기했던 부분들에서 상당히 후퇴할 수밖에 없는 그 형태가 되다 보니까 그거를 가지고 국민들을 설득해야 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간을 좀 가지고 하자라는 얘기로 이제 가고 있는 상태인데, 만약에 시간을 갖는다라고 하게 되면 굉장히 여러 가지 그 시나리오가 나옵니다. 어차피 1차전이 진행됐던 것은 굉장히 정치적인 형태로서 진행됐기 때문에 여기에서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미국의 대선이라고 하는 것에서 어떻게 이제 이게 영향을 미칠 거냐 하는 거죠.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과정처럼 중국을 압박하는 것이 표를 얻는데 훨씬 더 좋겠다라고 생각하면 중간까지 판세를 보고 한번 밀어붙여서 중국을 정말로 이제 더 압박을 하는 형태로 해서 갈등을 훨씬 더 불러일으켜 버리는 형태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렇지 않고 대선 판 자체가 본인한테 유리하게 진행된다라고 하면 압박을 하는 강도를 좀 낮출 가능성도 있죠. 그 대신에 문제가 뭐냐면 재선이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 그 다음서부터 또 이제 갈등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이런 형태가 될 텐데, 중국은 지금서부터 아마 자체적으로 본인들의 진영을 보다 더 이제 강화시키는 쪽으로서 가는 그런 형태가 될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과의 추가적인 그 전쟁도 들어가지만 문제는 뭐냐면 다른 나라하고도 또 들어가는 형태가 되거든요.
네.
우선 이제 그 남미 쪽에다가 발을 뻗쳤을 뿐만 아니라 자동차를 기점으로 해서 유럽 쪽에 이제 이 푸시를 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런 그에서 당하는 쪽에서의 균열이 생기게 되면 중국 쪽의 보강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지금 본각이.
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아, 이렇게 어쨌건 공동 대응해야 되니 그럼 다시 이제 중국 쪽으로 좀 가까워질 수 있다.
예.
이런 이야기겠죠.
예, 그렇죠. 그렇게 해서 그 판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들 아마 중국이 좀 이제 지켜보는 형태로서 갈 텐데, 현재까지는 전체적으로 아무튼 그래도 보니까 중국이 미국의 힘을 못 이긴다라는 거기 때문에 판세 자체도 앞으로 중국한테 그렇게 유리하게는 진행이 되기는 좀 어렵겠다, 이런 이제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이제 이렇게 타결이 됐으니까요. 여러 가지 형태로서의 영향이 나타날 겁니다.
한국 경제.
예, 그렇죠. 한국 경제도 그렇고 금융시장에도 영향이 나타날 거고 이런 이제 형태가 될 텐데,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제 금융시장 쪽의 영향이 어떻게 나타날 거냐. 그동안에 아무튼 뭐 1년 8개월 동안 굉장히 들들 볶는 형태가 됐으니 이제 타결이 되니까 이게 굉장히 좋은 형태고, 그래서 세계 금융시장, 특히 주식시장이 올라갈 거다, 이런 이제 전망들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거는 이제 굉장히 단견적으로 보는 거고, 한번 우리가 확대해서 보게 되면 여러 가지 해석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봐야 되죠. 자, 그동안에 미중 무역 분쟁이라고 하는 것이 1년 8개월 전 정도 시작할 때는 굉장히 악재였죠.
네.
그리고 또 악재로서 상당히 역할을 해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뭐 주식 시장이 안 그래도 우리 기업 실적도 안 좋은데 계속 이제 뭐 수출 뭐 중심 국가인 한국에 사실은 계속 주식 시장을 억누르는 악재로 계속 작용해왔던 게 사실이었죠.
예, 예. 예, 작용을 해왔던 건 사실이죠.
네, 네.
근데 한 달 반 전 정도서부터 보면 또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그때서부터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로 이제 1차 협상의 타결은 거의 눈앞에 왔다.
네.
그리고 이거는 거의 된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그 부분들을 미리 흡수를 많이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거든요. 10월 달서부터 해서. 거기에다 이제
오르기도 했는데 최근에 와서는 또 조금씩 조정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이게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맨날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렇기는 했지만 예, 계속 왔다 갔다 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사상 최고치를 미국 주식시장이 넘고 그랬기 때문에 예, 그렇죠.
네. 네, 네. 미국 주식시장이. 네.
미리 이제 그 부분들을 많이 흡수한 형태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호재가 끝나면 그 호재가 끝났다는 것만으로도 악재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시간이 지나면 이 부분들에 대한 판단이 조금씩 달라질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호재인 거는 분명합니다.
네. 네.
근데 중장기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꼭 호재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미중 무역 분쟁이라고 하는 재료 자체는 없어지고 그 대신에 이제 남는 부분들은 정말로 미국 경제가 어떻게 돼, 한국 경제가 어떻게 돼, 그 다음에 미국이나 한국의 기업 실적은 어떻게 돼, 이거를 이제 가지고 정말로 진검승부를 하는 형태가 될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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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진검승부를 하면 주가가 너무 높으니까 그렇게 계속 유리할 것만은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미국 주식시장.
예, 그렇죠.
한국은 주가 지수 기준으로 보면 사실 높은 편은 아니죠.
그렇게 높은 거는 아니죠. 높은 거는 아닌데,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는 미국 주식시장에 이제 떠밀려서 우리가 움직이는 형태였기 때문에 그 모멘텀이 약해지면 우리나라도 그거에 영향을 좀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되는 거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건가 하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그냥 우리가 분석해 보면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중국에서 굉장히 우리 중국이 우리나라의 제1교역국이고 이러니까 당연히 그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 미중 무역 분쟁 과정 속에서 주가가 제일 많이 떨어진 나라 따지면 중국, 대만, 한국 뭐 이런 거니까 이번 같은 경우에 12월 달에 타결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을 때 제일 많이 오른 나라가 한국, 대만 이런 데가 제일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면들을 보면 경제는 그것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턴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결국 보게 되면 턴을 하는 정도가 어느 정도냐 하는 것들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봐야 되죠.
네. 자, 오늘 미중 무역 협상 1차 타결 관련한 구체적인 내용, 또 의미, 그리고 이 국내외 경제에 미칠 상황 좀 짚어봤고요. 요약하자면 어쨌거나 미국의 승리, 트럼프의 땡깡이 통했다. 또 중국이 판정패를 넘어서 어찌 보면 KO패를 당했다까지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의 내용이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미중 무역 협상 관련해서 좀 이렇게 요약을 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 저희는 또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